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헬로 이슈 토크입니다. 새해를 맞아 우리 지역의 단체장을 초청해 지난해를 되돌아보고 올해 시정 계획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김종식 목포시장과 함께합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시장님 먼저 LG헬로비전 시청자분들과 목포 시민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시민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코로나 때문에 우리 2년 동안 정말 우리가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견뎌주시고 방역수칙을 좀 잘 지켜서 빠른 시일 안에 코로나가 정말 종식되는 정상으로 일상이 회복되는 그런 시기가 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새해에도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안전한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민선 7기 목포시장으로 지내오신 지도 어느덧 3년 6개월 정도라는 시간이 지났는데요.
네.
시장님께서 생각하시기에 기억에 남는 것 있으신가요?
네. 지난 3년 반 참 빠르게 지나간 것 같네요. 정말로 목포 미래를 위해서 많은 고민과 걱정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 목포가 이제 좀 잘 살 수 있겠는가, 우리 앞으로 목포가 뭘 먹고 살아야 되는가, 목포 미래 경제를 어떻게 갖고 가야 되는가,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면서 소위 말하는 목포 미래 3대 전략산업을 중점적으로 역점적으로 추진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신재생 에너지 산업, 수산식품 산업, 관광산업, 거기다가 하나 더 보태서 문화예술까지 해서 소위 말한 3+1 전략산업을 역동적으로 추진해 가고 있는데, 이러한 시책들이 국가정책과 맞물려서 각 산업별로 천억 원 이상 사업비를 확보하면서 열심히 참 차분하게 잘 진행돼 가고 있습니다.
네.
너무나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이러는 과정에서 저희들이 우리 시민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4대 관광 거점 도시 공모사업이죠. 또 작년에 문화도시 공모사업, 또 국립섬진흥원, 또 이렇게 친환경 선박사업, 또 어촌이들 300사업, 이런 대형 국가 공모사업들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전부 다 목포를 유치하는 아주 쾌거를 이루는 그런 시간이었다고 봅니다. 뭐 그러다 보니 이제 우리 목포가 중앙정부가 평가하는 도시대상 2년 연속 대상을 수상하는 등 우리 목포의 브랜드 가치가 엄청나게 높아졌다. 상당히 보람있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동안 3+1 산업을 목포 전략산업으로 삼고 집중 육성해 오셨는데요.
네.
관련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신재생에너지 산업은 현재 어느 정도 진행돼 있는지 궁금하고 또 앞으로의 계획까지도 말씀해 주시죠.
네, 우리 신재생 에너지 산업 하면은 두 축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친환경 선박 산업, 또 한 축은 해상 풍력 산업, 두 축인데요.
네.
우리 친환경 선박 산업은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대한민국 정부가 세계 친환경 선박 시장을 약 한 270조 규모로 보고 있는데 이 시장을 한국이 선점하겠다 하는 것이 정부 정책 목표인데, 그러면 이런 친환경 선박을 하기 위한 연구, 기술 개발, 실증 테스트, 인력 양성, 생산 이런 모든 것들을 어디가 중심이 돼가지고 이제 진행이 돼야 될 텐데, 네, 다행스럽게 이런 우리나라 친환경 최초의 친환경 선박 클러스터를 목포 남항 중심으로 하겠다는 것이 이제 결정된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지금 우리 시에서는 중앙정부와 함께 쉽게 얘기하면 이제 금년에 전기 선박 사업 450억짜리 사업을 2년 전부터 지금 진행해 오고 있는데, 금년에 우리나라 제1호 전기 선박이 다음 달에 이제 목포에서 진수가 될 겁니다.
네.
첫 이제 모습을 드러낸 거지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 제1호 전기 선박이 이제 진수식을 가질 거고, 이제 아마 3월 달 정도 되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우리나라 최초의 친환경 선박 클러스터 단지지요. 남항의 착공식을 가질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 이런 사업을 총괄적으로 이렇게 지원하고 관리하고 있는 우리 해양 플랜트 연구소, 크리소라고 하는 연구소 분원이 이제 금년에 목포로 들어올 거고요. 예, 여기에 따른 이제 기술인력 양성을 위한 과학기술연합 대학원 대학이라고 있습니다. 석박사 과정이죠. 이 대학의 이제 교수는 작년에 세 사람 뽑아놨고 금년 3월 달에 신학기 학생 모집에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이제 기술 개발하면은 테스트할 수 있는 실증선이 필요하거든요.
네.
약 한 2,500톤 정도 되는 실증선을 금년에 이제 목포에 있는 모 업체가 선정이 돼가지고 목포에 이제 건조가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친환경 선박 사업은 순조롭게 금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모습을 드러낼 거고요. 또 한 축은 해상 풍력 산업인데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최대 규모의 8.2기가와트라 그러죠. 1년에 서울 시민, 부산, 인천 시민이 1년 동안에 소비하는 전력량이죠. 엄청난 양인데 여기에 필요한 기자재 부품 생산 조립을 우리 목포 신항 중심으로 앞으로 하게 된다라고 해서 이제 열심히 준비 중에 있고, 이 사업이 진행되면은 우리 약 한 450개 기업이 들어와서 12만 개 일자리를 만들어내겠다 하는 것이 정부의 목표지요.
이 사업을 하기 위한 해상 풍력산업 지원센터가 우리 목포 신항에 들어서는데 약 315억짜리 사업인데 지금 이제 금년에 착공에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친환경 선박산업하고 해상 풍력산업, 다시 말하면 이제 우리나라 신재생 에너지 산업에 우리 목포가 거점 중심 도시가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금년부터 이제 하나씩 하나씩 잘 차질 없이 진행돼 가고 있습니다.
네, 그럼 수많은 일자리 창출을 통해서 또 지역 경제 활성화에 한몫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말씀해주신 신재생에너지 산업에 더불어서 그다음 수산식품 산업도 집중적으로 육성하는 분야잖아요.
네,
수산업은 또 목포의 전통 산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현재는 또 수산식품 관련 인프라를 개선하고 상품화하는 것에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추진되고 있는지 설명해 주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우리 목포의 수산물이 서남해에서 생산된 수산물이 목포항으로 다 직결되지요. 그래서 목포 수협이 2년 연속 우리나라 수협 위판고 전국 1위를 했습니다.
네.
그만큼 이 수산물이 목포로 많이 직결되는데, 지금까지는 아쉽게도 이 수산물의 약 한 85%가 원물 형태로 역외로 유출이 됐는데, 이제는 그러지 말고 이 풍부한 수산물을 여기서 저장, 가공, 수출까지 하자. 소위 말해 여기서 부가가치를 높이자. 근데 부가가치는 기업이 부가가치 창출하잖아요. 그래서 기업 유치를 통해서 이제 여기서 가공을 하자. 그런 사업이 바로 수산식품 수출 단지 조성 사업입니다.
네.
1,089억짜리 사업이죠. 엄청난 사업이죠. 그래서 그 사업이 이제 재작년에 정부 예산이 확정이 돼서 지금 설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금년 말 정도 되면은 착공이 들어가서 앞으로 한 2년 걸리면 이제 이 단지가 조성이 될 거고, 그렇게 되면 여기에 약 한 36개 기업이 들어와서 연간 일자리가 약 한 2,000개가 만들어질 텐데, 지금 열심히 이제 지금 설계 준비 중에 있고, 또 그 플러스 해서 김 가공, 수출형 김 가공식품 100억, 어묵산업 100억, 그래서 약 한 1,300억 예산을 확보해서 열심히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다음은 관광산업인데요. 이 관광산업은 아쉽게도 코로나19로 인해서 침체기를 겪고 있긴 하지만 또 소홀히 할 수는 없는 분야잖아요.
네.
그래서 목포 관광 잘 추진되고 있는지 궁금한데 이와 관련해서 어떤 사업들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까?
네, 우리 아시다시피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2020년에 우리나라 4대 관광도시로 선정이 돼서 1,000억 원의 사업비를 가지고 2024년까지 많은 사업들을 진행할 겁니다. 작년에 우리가 지금 제일 먼저 했던 사업 중에 하나는 스마트 관광 정보 시스템이라고 좀 말이 좀 어렵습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우리 가지고 있는 핸드폰 하나 가지고 우리 목포의 관광지, 숙박시설, 그다음에 음식점 이런 것을 전부 다 안내를 해주고, 외국 사람 같은 경우는 자기가 원하는 국어로 영어, 일본어, 중국어로 해설까지 전부 다 해주는 그런 시스템인데, 우리나라 처음 갖는 이런 스마트 관광정보 시스템, 핸드폰 하나 가지고 목포의 모든 것을 안내하고 해설까지 해주는 시스템이 작년 12월 달에 개발돼 가지고 이제 상용화에 들어갔고요.
네.
우리 또 이제 이 우리 관광도시 사업비 가지고 작년에 우리나라 최초의 문학을 소재로 하는 문학 박람회를 했죠. 막 이런 것도 이제 시행을 하고, 작년에 저희들이 야심차게 준비했던 목포 평화광장 앞에 춤추는 바다 분수 앞에 해상 무대를 만들어 가지고 문화예술 공연하고 거기에 맞춰서 춤을 추고 거기 뒤에 불꽃쇼를 얹어서 대한민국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목포에서만이 볼 수 있는 새로운 야간 명품 관광 상품을 개발해서 목포 해상 W쇼라고 선을 보였죠. 한 두 차례 정도 선을 보여가지고 아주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는데 코로나 때문에 중단해서 너무나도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사업들을 지금 진행하고 있고, 우리 설장가스에 가면은 우리 옛날 구세관이 있습니다. 이 구세관에 목포 음식과 관련된 복합 문화 콘텐츠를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고, 금년 하반기 때쯤에는 이제 아마 오픈할 겁니다.
네, 앞서 저희가 지금 신재생에너지, 수산식품, 관광산업과 관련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이 세 가지 산업에 문화예술을 더하면 전략산업이 완성이 됩니다. 지난해 또 목포시가 법정 문화도시로 선정됐다는 좋은 소식이 있었는데요. 관련해서 여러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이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재작년에 관광도시 이어서 작년에 우리 시민들 또 공직자들 정말 열심히 하셔가지고 중앙정부가 공모하는 또 200억 지원해준 사업이죠. 문화도시로 선정돼서 대한민국에서 모든 지자체 중에서 이렇게 동시에 관광도시, 문화도시에 동시에 선정된 도시는 딱 두 개 도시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그래서 참 기쁘게 생각하고, 우리 아시다시피 약 한 125년 전에 우리가 목포가 3대양 6대 도시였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그때는 6대 도시였다는 얘기는 우리가 그때는 물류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나라의 6대 도시가 됐는데, 지금 125년이 지난 지금 그럼 우리가 다시 제2의 개항을 하겠다. 뭘 갖고 제2의 개항을 할 것이냐? 문화를 가지고 제2의 개항을 하겠다. 그래서 목포를 다시 문화 항구 도시로 만들겠다. 그게 이제 저희들이 문화도시로 하겠습니다 하고 중앙정부에 공모했을 때 우리가 이제 미리 비전 제시를 했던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화도시로 됐기 때문에 이제는 목포가 정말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문화도시로 가겠다. 그래서 이런 문화, 저희들은 표현을 그렇게 썼습니다. 문화 어부, 문화 고기, 문화 시장. 그러니까 문화 어부는 우리 문화예술 하신 분들이죠. 고기는 작품이 되겠죠.
네.
시장은 이런 작품들이 거래되는 어떻게 보면 말 그대로 시장이죠. 이런 생태계를 조성하고 가겠다. 그래서 이런 문화가 창작되고 공연되고 소비되는, 생산과 소비되는 그런 시장을 만들어 가겠다. 그래서 우리 목포가 시민에 의한, 시민을 위한 생활문화를 다시 꽃피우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문화도시로 가겠다 하는 것이 저희들의 목표고, 그것을 우리 시민들 모든 또 단체들과 협력해서 하나씩 하나씩 잘 만들어 가겠습니다.
네, 또 이 문화도시와 관련해서 제가 좀 듣기로는 올 10월에 목포 뮤직플레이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이게 또 어떤 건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죠.
네, 자꾸 반복됩니다만은 이제 우리 목포가 지향하는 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관광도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문화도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문학의 도시. 멋있죠?
네.
자, 그러면은 왜 우리가 문학박람회를 했는가? 우리 대한민국의 우리 문학의 거장들이 목포에서 활동을 많이 했다. 소위 말하는 문학의 산실이다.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의 대중음악의 산실이 목포다. 그러죠? 네, 우리 이난영, 김시스터즈, 남진, 뭐 김경호, 각 장르별로 대표적인 음악가들이, 가수들이 목포에서 활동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음악의 대중음악의 산실고 출발점인 목포가 이제 음악을 가지고 다시 한번 국민들한테 선을 보이겠다. 그래서 그 이제 행사명을 2022 목포 뮤직 플레이, 좀 어렵습니까? <laughs> 목포 뮤직 플레이입니다.
아닙니다. 네.
이렇게 해서 금년 10월 달 초에 우리 목포에서 전 국민이 참여하는, 누구나 참여하는 그런 경연, 그 다음에 이제 공연, 그 다음에 체험, 이런 다양한 콘텐츠를 가지고 이제 정말로 멋진 행사를 하나 또 선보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문학의 도시 목포 다음에 음악의 도시 목포라고 하는 새로운 타이틀을 얻어서 명실상부한 목포가 예향이라고 하는 문화예술의 도시라고 하는 문화도시라고 하는 진면목을 보여드리겠다라고 하는 뜻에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목포에 또 최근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했잖아요.
네.
목포시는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아니면 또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도 함께 말씀해 주시죠.
네, 참 사실 그동안에 우리가 코로나를 모범적으로 잘 관리하는 대표적인 도시로 인정을 받았었는데, 금년 들어서면서 참 예측하지 못할 정도로 이제 오미크론 코로나가 우리 목포 중심으로 서남권에서 발생한 바람에 이제 상당히 어렵습니다. 지금 어제까지 해서 우리 목포가 지금까지 2년 동안에 약 한 1,800명 정도 확진자가 나왔는데 1월 달부터 금년에 들어서 그 약 한 67.7%가 금년에 발생을 했습니다. 그만큼 오미크론이 유해가 한 거, 정말로 대단하고, 또 이게 지금 이제 전국적으로 지금 급속히 어제로 약 한 12,000명 이상, 13,000명에 가까운 수가 빠른 속도로 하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이 오미크론은 이 특성이 무증상, 증상이 없다는 것하고 전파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주변에서 내가 이렇게 이 코로나에 감염이 됐어도 모릅니다. 때문에. 그리고 돌아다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확산 속도가 빨라지는데, 그래서 저희 시에서는 이제 정말로 이 역점적으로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빠르게 차단할 것이냐, 가장 핵심은 선제검사입니다. 숨어 있는 것을 이 확진자를 찾아내는 것이고, 그래서 연초부터 지금 저희들이 선제검사를 열심히 하고 있죠. 고정선별진료소 10개소, 보건소 포함해서 일반 병원들 놔두고, 목상고 앞에 하고 평화광장 앞에 섬진흥원 옆에다가 이제 또 설치를 해놓고 10개를 운영하고 있고, 이제 이것 갖고는 좀 부족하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검사하기 위해서 이동선별진료소, 찾아가는 선별진료소를 저희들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절을 앞두고 많은 사람들이 이 다수가 찾는 재래시장, 전통시장 이런 데를 먼저 저희들이 선제 검사를 하고 있고, 또 이 아주 취약계층이 있습니다. 우리 그 어린 애기들, 유치원, 또 우리 노령자, 우리 어르신들, 이런 시설을 저희들이 이제 선제적으로 검사를 하고, 특히 어선들, 선원들, 이 부분에 집중적으로 하고 있고, 50인 이상 되는 기업인들도 요청하면은 또 민원이 많은 그런 기관들 저희들이 찾아가서 선별적으로 먼저 선제 검사를 해 가고 있습니다. 더해서 우리가 지금 이제 오늘부터 우리 실내체육관에 선별진료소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 방향은 이렇습니다. 전에는 거기서 PCR 검사만 했는데 두 줄을 만듭니다. 한 줄은 간이 진단키트 검사를 하고, 한 줄은 PCR 검사를 하는 두 줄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워낙 이제 선제 검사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우선 신속 항원 진단키트지요. 먼저 좀 받고 거기서 양성이 나오면은 이제 PCR 받는 이런 시스템으로 좀 앞으로 가려고 그러고, 우리 목포의 우리 의료원 또 아동병원 뭐 이런 데 중심으로 해서 이런 호흡기 전담병원을 지정해가지고 이런 두 축으로 앞으로 열심히 해서 빠른 시일 안에 좀
네.
잡기 위해서 지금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들이 이 취약시설 같은 경우에는 진단키트를, 자가진단키트를 좀 많이 공급해서 먼저 선제적으로 좀 발견될 수 있도록 그런 조치를 취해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코로나 대응책까지 오늘 시장님과 다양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마지막으로 목포 시민과 LG헬로비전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우리 시민 여러분, 이제 조만간에 설이 임박했습니다. 하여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지금까지도 잘 협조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습니다. 상당히 코로나 때문에 어렵고 힘듭니다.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모두 지혜와 힘을 모아서 빠르게 이 위기를 극복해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까지도 잘해 주셨듯이 앞으로도 좀더 견디시고 잘 방역수칙을 지켜주셔서 빨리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 설 명절 편안하게 보내시고 안전한 설 명절 보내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금년에 하고자 하는 일 모두가 이루어지는 그런 뜻깊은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장님 앞으로 민선 7기 남은 기간도 목포의 발전을 위해서 힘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포시는 그동안 다양한 정책과 사업들을 추진해 왔는데요. 올해도 시민 행복과 미래 발전을 위한 노력으로 평화경제의 중심, 위대한 목포시대를 열어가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였습니다.